동물들의 자기보호.
야, 토토비! 받아! 에이, 또 골인이야.
골인! 에이, 재미없어. 골키퍼가 없으니까 자꾸 들어가잖아.
그러게. 한 명만 더 있어도 좋을 텐데.
오늘 다른 애들은 다 바쁜가? 보보는 웬일로 같이 축구하자더니 왜 이렇게 늦게 오는 거야?
에이, 곧 오겠지 뭐. 어? 아, 저기 온다! 살려줘! 토토비 라이, 나 좀 살려줘!
어?
어떡해, 어떡해, 어떡해.
우와, 벌이다!
아, 나 몰라.
야, 저리 가! 이제 간다 봐! 야호! 내가 벌을 이겼어, 얘들아! 토토비! 이게 웬 날벼락이야?
토토비, 괜찮아?
이 벌을 공격하면 위험해요. 위험한 상황에 처한 벌들은 스스로를 보호하기 위해 침을 쏘거든. 자, 그래도 아주 무서운 말벌이 아니라서 천만다행이구나. <laughs>
아휴, 토토비 도대체 뭘 하다가 벌에 쏘였니?
축구공을 벌한테 던졌어요. <laughs>
잠시 부어오른 거니까 하루 이틀만 지나면 금세 가라앉는단다. 자, 집에 가서 약 바르고 꼭 자거라.
네, 의사 선생님.
감사합니다, 선생님.
<laughs>
<laughs> 이 얼굴로 학교로 가야 한다니.
그러게 왜 벌을 화나게 했어?
엄마, 학교 다녀올게요.
그래, 조심해서 다녀오렴.
<laughs> 안녕, 토토비.
안녕, 토토비. 응? 안녕, 라이 보보.
아, 토토비 눈이...
웃지 말라고.
토토비 정말 미안해. 어제 나 때문에 말이야.
왜 벌을 화나게 한 거야, 보보?
축구하러 가는 길에 신기한 꽃을 발견해서 만져보려는데 벌이 있는지도 모르고 건드렸어. 어? 저 꽃은 뭐지?
응? 으아, 저건 벌이다!
안녕, 얘들아.
안녕.
안녕, 얘들아.
안녕 친구야, 오늘도 사이좋게 놀자. 놀자. 안녕 친구야. 안녕 친구야, 오늘도 손뼉치며 웃자. 반갑다 친구야. 친구와 손에 손잡고 어서와. 반갑게 인사하자. 안녕 친구야.
토토비, 왜 자꾸 한쪽 눈을 가리고 있어? 아무것도 아니야. 신경 쓰지 마.
토토비, 뭔가 숨기는 게 있지?
어?
어디 봐.
안 돼, 뭐야?
토토비, 너 눈이 왜 그래?
참.
모기에 물린 거야?
이렇게 크게 무는 모기가 어딨어?
사실은 말이야, 어제 벌에 쏘인 거예요.
정말 아프겠다.
별로 아프진 않아.
<laughs> 여러분 안녕. 오늘도 반가워요.
선생님 안녕하세요.
어머, 토토비 눈이 벌에 쏘였군요.
어떻게 하셨어요?
<laughs> 선생님도 어렸을 때 벌에 쏘여서 혹이 생긴 적이 있거든요. 벌은 위험에 대비해서 꼬리에 침이 있답니다. 몰랐죠?
거울 보기가 싫어요, 선생님.
<laughs> 내일쯤이면 금방 가라앉으니까 걱정하지 않아도 돼요. 자, 오늘도 신나고 즐거운 마음으로 토토비 체조 시작해봐요.
다 함께 토토비 체조 시작! 토토비와 함께 친구들과 함께 모두 모여 놀아보자. 토토비와 함께 친구들과 함께 깡총깡총 뛰어보자. 양팔을 벌리고 활짝 만세! 머리 위로 손을 번쩍 빙글뱅글 팽이처럼 빙글 뱅글 오리처럼 흔들자. 뒤뚱뒤뚱 뒤뚱 이리저리 뛰어보자. 콩콩 콩콩콩 붕 하늘의 비행기처럼. 토토비와 함께 친구들과 함께 모두 모여 놀아보자. 토토비와 함께 친구들과 함께 깡총깡총 뛰어보자. 하늘 위로 뛰어보자. 홀짝 만세! 머리 위로 손을 번쩍 나비 나비 나비처럼 훨훨 빠르게 뛰어보자. 다다다다다다 이리저리 뛰어보자. 퉁퉁퉁퉁퉁 와! 친구들과 즐겁게 놀자.
자, 오늘은 우리가 뭘 하기로 했죠?
숲속 친구들 만나러 가요.
숲속 친구들 만나러 가요.
네, 오늘은 숲속에 사는 동물 친구들을 만나러 갈 거예요. 기대되죠?
네!
토토비가 벌을 화나게 해서 쏘였는데, 그럼 벌에 쏘이지 않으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벌을 건드리면 안 돼요. 절대로.
<laughs> 가만히 지켜보기만 하면 벌은 아주 온순하답니다. 하지만 방해하거나 벌을 잡으려고 하면 공격하는 줄 알고 경계하는 거예요.
선생님, 그럼 다른 곤충이나 동물들도 다 엉덩이에 침을 숨기고 있나요? 예쁜 강아지나 고양이도요?
<laughs> 아니요. 동물들은 저마다 위험에 처했을 때 자기를 보호하는 방법이 조금씩 달라요.
사자랑 호랑이처럼 무서운 발톱이 있는 건가요?
물론 그런 맹수들은 다른 동물보다 힘이 세기 때문에 날카로운 발톱으로 스스로 보호하고 상대를 공격하는데요. 작고 연약한 동물들도 놀라운 자기 보호 방법이 있어요.
뭐, 그게 뭐예요?
많이 궁금하죠? 자, 얼른 숲속으로 가서 동물 친구들이 자기를 보호하는 방법을 배워봐요.
모여라 우리 친구들 모여라. 룰루랄라 즐겁게 놀자 놀자. 귀를 쫑긋쫑긋 눈을 깜빡깜빡 요미 선생님과 함께해. 하하하 친구들과 발맞추어 콩콩 모두 모두 모여라.
여러분, 저기 좀 보세요. 다람쥐예요.
우와, 다람쥐다. 어이 참 호야, 놀라서 다람쥐가 도망갔잖아, 너 때문에.
내가 뭘 했다고?
<laughs> 다람쥐는 작은 소리와 움직임에도 예민하기 때문에 저렇게 잽싸게 도망가는 거예요.
다람쥐는 너무 작고 약해 보여요.
<laughs> 그래서 다람쥐는 나무와 비슷한 몸 색깔을 가졌어요. 아주 빠른 다리도 스스로를 보호하는 다람쥐의 방법이랍니다. <laughs>
선생님, 저기 뭐가 있어요.
자, 여러분, 귀를 기울이고 들어보면 새끼 새들의 우는 소리가 들려요.
너무 귀여워요.
둥지에 저렇게 많이 모여 있는 게 신기해요.
그것도 새들이 스스로를 보호하고 새끼 새들을 보호하기 위한 거랍니다. 뱀이나 무서운 동물로부터 보호하기 위해서 저렇게 다 함께 둥지를 짓고 모여 있는 거예요.
우와, 보고 싶어. 나도 보고 싶어.
얘들아, 왠지 건드리면 안 될 것 같아.
새끼를 위협하는 줄 알고 새들이 날아왔네요.
작은 새들은 이렇게 다 같이 모여 다니는구나.
자, 숲속 친구들에게 미안하다고 사과하고 그만 돌아갈까요? 어서.
네.
새들아, 미안해.
미안. 우린 그냥 궁금해서 그랬어.
와, 교장 선생님!
오, 얘들아, 어서 오렴.
교장 선생님, 여기 들어있는 건 뭐예요?
<laughs>
<laughs> 토토비가 벌써 발견했군요. 이제 교장 선생님이 신기한 동물들에 대해 알려주실 거예요.
자, 얘들아. 자, 모두 모여라. 자, 이건 고슴도치라고 한단다. 신기하게 생겼지?
가시가 가득한데도 너무 귀여워요.
그런데 덥고 불편할 것 같아요. 온몸에 가시가 있다니.
혹시 저 가시가 적을 공격하는 무기예요?
<laughs> 공격하는 무기는 아니에요. 고슴도치는 스스로를 보호할 때 가시를 바짝 세워서 상대방을 경계하거나 몸을 둥글게 말아서 축구공처럼 변신도 하기도 하지.
저 가시에 찔리면 엄청 아프겠다.
어휴, 나도 저런 가시가 있었으면 좋겠다. 어? 그건 왜? 생각을 해봐, 라이. 축구할 때 고슴도치처럼 가시를 세우고 하면 상대방이 태클을 못 걸잖아.
뭐야, 너무 무서워.
자, 여러분, 이 친구는 도마뱀의 일종인 카멜레온이에요.
이름이 어려워요.
좀 징그러워 보여요.
<laughs> 보기엔 그럴 수 있지만 이 친구는 스스로를 보호할 때 아주 신비한 마술을 부린답니다. <laughs> 짜잔!
마술이요?
선생님, 얘 어디 아픈가 봐요. 몸 색깔이 이상해요.
<laughs> 아픈 게 아니라 이게 바로 카멜레온의 자기 보호 방법이지.
<laughs> 카멜레온은 스스로가 주변 환경에 따라 몸 색깔을 바꿀 수 있어요. 나무에 있으면 나무색, 풀숲에 있을 땐 풀색, 흙에 있으면 검은 흙처럼 보이죠.
대단해요.
<laughs> 보호색이라고 하는데 아주 특별한 자기 보호 방법을 가졌죠.
꼭 마법사 같아요. 나도 카멜레온처럼 저렇게 변신할 수 있으면 좋겠어요.
동물들은 정말 대단한 것 같아요, 선생님.
오, 오늘 본 동물들의 자기보호 방법 말고도 더 신기하고 놀라운 자기보호 방법들이 많답니다. <laughs>
예를 들면 카멜레온과 같은 도마뱀 중엔 목도리 도마뱀이라고 있어요.
<laughs> 도마뱀이 목도리를 하고 다니나요?
<laughs> 네, 맞아요. 목도리 도마뱀은 위험한 상대와 마주치면 목에 주름을 크고 동그랗게 펼쳐서 몸집을 커 보이게 속인답니다. 꼭 동그란 목도리를 두른 것처럼 생겼죠.
자, 그리고 바닷속 친구들 중엔 상어나 무서운 적으로부터 보호하기 위해 새까만 먹물을 입으로 뿜는 문어 친구도 있지요.
우와, 멋지다!
여러분, 오늘 숲속 친구들도 만나고 교장 선생님이 데려온 고슴도치와 카멜레온도 구경하고 정말 재미있었죠?
네!
다양한 동물들의 자기 보호 능력들, 위험에서 살아남는 현명한 방법들.
다 같이 해보자. 랄라랄라 선생님과 랄라랄라 친구들과 놀다 보니 쏙쏙쏙 쏙쏙쏙쏙
가시 있는 고슴도치, 발톱 있는 호랑이.
놀다 보니 쏙쏙쏙 쏙쏙쏙쏙. 얘들아, 이것 봐.
먹물 뿜는 문어, 보호색 카멜레온.
놀다 보니 쏙쏙쏙 쏙쏙쏙쏙
숲이나 바다에서 동물들을 만나면 조용히 근처에서 눈으로만 관찰해.
얘들아, 어때?
함부로 만지거나 괴롭히면 위험해.
놀다 보니 쏙쏙쏙 쏙쏙쏙쏙. 얘들아, 이것 봐.
동식물을 소중하게 보호하고 존중해.
놀다 보니 쏙쏙쏙 쏙쏙쏙쏙. 랄라랄라 선생님과 친구들과 놀다 보니 쏘쏘쏘 쏘쏘
여러분은 어떤 동물 친구들이 가장 기억에 남나요?
카멜레온이요. 몸 색깔을 바꾸는 게 너무 신기해요.
난 목도리 도마뱀이 궁금해서 꼭 보고 싶어요.
응?
다람쥐는 귀여운데 정말 달리기가 빠른 것 같아요. 부럽다.
아, 새들은 무리지어 다니고 둥지도 높고 잘 안 보이는 곳에 지어요.
고슴도치들 몸에 가시가 잔뜩 돋아 있어요. 몸도 축구공처럼 만드는 게 멋있어요.
얼굴은 정말 귀여워요.
<laughs> 네, 다들 참 잘 배웠어요. <laughs> 다른 많은 동물들도 스스로를 보호하는 방법이 많이 있지만 그 동물들이 사는 환경이나 몸의 특징에 따라 모두 다르답니다. <laughs> 여러분, 이제 숲속이나 산, 바다에서 동물이나 곤충을 만나도 함부로 장난치거나 가까이 다가가서 잡으려고 하지 말고 눈으로만 예쁘게 바라봐 주세요.
네!
오늘 하루도 재밌었나요? 친구들과 신나게 놀았나요? 안녕 안녕 친구들과 인사하고 안녕. 집에 가서 즐겁게 지내요. 룰루랄라 환하게 웃는 얼굴로 친구야. 내일 다시 만나요. 내일 만나요.
안녕.
안녕. 잘 가.
저번에 보보가 벌이랑 같이 오는 바람에 축구를 제대로 하지도 못했어.
이번엔 할 수 있어. 나랑 하자. 응, 그래.
호야, 너 오는 길에 보보처럼 벌을 건드리지 말아줘. 알았지?
<laughs> 토토비 너 제대로 혼줄 났구나. <laughs>
이제 좀 괜찮아졌는데 또 쏘이면 곤란하지. <laughs> 엄마, 친구들하고 축구하고 올게요.
집에 오자마자 바로 나가니?
밥 먹기 전에 올게요. 아, 늦었다.
토토비, 저녁에 시장 갈 거니까 일찍 들어와야 한다.
네.
어? 아우, 참.
아이, 너무 힘들다. 라이와 호야가 기다리고 있겠지?
토토비!
어?
토토비 같이 가자.
호야잖아? <laughs> 호야한테 질 수야 없지. <laughs>
내가 더 빨리 갈 거야.
질 수 없다. 슛!
토토비 너무 세게 찼잖아.
미안, 미안.
토토비, 어서 공 주워와.
어?
호야, 받아. 자, 토토비 간다. 야! 토토비 정말 멋있었어.
이 정도야 당연하지. <laughs> 이번엔 내가 잘 차례야.
그런데 토토비, 아까 집에 일찍 들어가야 한다고 하지 않았어? 그래, 토토비. 너 엄마랑 시장에 가야 한다고 했잖아. 내일 또 같이 하자.
그래. 그럼 다음에 하자.
<laughs> 안녕, 토토비.
토토비, 어디니?
저걸 사러 가야겠다. 아이고, 안녕하세요.
우와. <laughs> 이것도 물고기인가? 대머리 물고기 같이 생겼네? 응.
토토비, 여기 있었니? 어머, 이게 무슨 일이야?
엄마, 이 무서운 대머리 물고기는 뭐예요?
아니, 꼬마야, 네가 문어들한테 장난을 쳤구나.
죄송합니다. 토토비 왜 그랬어?
이 대머리 물고기가 문어였구나.
뭐? 대머리 물고기? <laughs> 꼬마야 표현이 참 웃긴다.
깜짝 놀랐네.
<laughs>
선생님이 함부로 장난치지 말라고 하셨는데 역시 선생님 말을 잘 들어야 해.
<laughs> 문어가 뿜은 먹물에 깜짝 놀랐구나. 저녁에 문어 요리 해줄까?
에이, 됐어요, 엄마. 아저씨, 문어한테 미안하다고 전해주세요. 먹물은 다시 가져가라고 하시고요.
어?
어?
<laughs>
<laughs>